안녕하세요. 신차 패키지 전문기업 애플크래프트입니다. 이번에는 GV70 우이니 화이트 색상 신차 패키지 작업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저희 쪽에 탁송된 차량은 꼼꼼한 마흔여덟 가지 신차 검사 항목을 통과한 이후에 고객님께서 차량을 인수하시게 되는데요. 이 차량은 조수석 이 열 문짝의 마감 미흡, 도장 먼지, 또 약간의 단차 등이 발견되었습니다. 고객님께 사진, 동영상을 실시간 전송해서 확인드리고 있으며 함께 조치 방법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GV70 차량은 레인보우 브이구십 썬팅, 큐엑스디 오천 블랙박스, 본넷 방음, 유리막 코팅 등의 시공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썬팅은 반반사 필름인 레인보우 브이구십 필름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전면 삼십 퍼센트, 측 후면은 십이 퍼센트 농도입니다. 레인보우 필름은 총 태양에너지 차단율 티에스이알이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우수한 썬팅 필름입니다. 티에스이알이 높을수록 열 차단이 잘 된다는 건데요. 한여름에도 쉽게 차가 뜨거워지지 않고 에어컨을 조금만 틀어도 금세 차가 시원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필름 색상은 에메랄드 그린 색상으로 차량의 외관과도 잘 어울리는 썬팅 필름입니다. 빛이 있을 때는 미러 효과가 있어서 실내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외부가 비쳐 보여서 프라이버시 보호 효과도 뛰어납니다. 썬팅은 작업 전 꼼꼼한 마스킹을 진행하고 먼지 유입 최소화를 위해 매장 내 연무장치를 통해 프리미엄급 썬팅 퀄리티를 유지합니다. 또 썬팅 필름과 유리면 끝단이 일치하도록 shaving 작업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내 시인성입니다. 전면 삼십 퍼센트 농도인데요. 내부에서 외부가 아주 잘 보이고 선명한 시인성입니다. 측후면은 국민 농도인 십이 퍼센트입니다. 밤에도 운전하시는데 지장 없으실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큐엑스디 오천 제품입니다. 전후방 큐에이치디급 화질의 선명한 나이트 비전을 자랑하기 때문에 최근 선호도가 가장 높은 블랙박스입니다. 다음으로 유리막 코팅입니다. 시중에 다양한 유리막 코팅 제품이 있는데요. 저희는 최상급 유리막 코팅제인 티파이브 나노 하이브리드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경도 구 에이치의 얇지만 아주 단단한 규소막이 도장면 전체를 입혀주는 역할을 해서 용이한 차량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표면의 광도가 시간이 지날수록 올라오고요. 슬립감도 높아져서 표면이 굉장히 부드러워진 것을 느끼실 수 있는데 물로만 세차해도 먼지가 쉬 씻겨 내려갑니다. 다음은 피피에프입니다. 기스가 나기 쉬운 도장면에 보호 필름을 입혀주는 시공인데 이 차량은 생활보호 사 종, 즉 도어 컵, 도어 엣지, 주유구, 트렁크 lid까지 진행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본넷 방음입니다. 엔진룸의 소음과 진동을 잡아주는 시공인데요. 엔진룸 커버 안쪽에 시공이 됩니다. 프리미엄급의 butylate 방진 패드 그리고 흡음재를 부착하여 정숙한 드라이빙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 외에 유리 발수 코팅, 신차 냄새 제거 등의 시공을 진행한 차량입니다. 저희 애플크래프트에서는 신차에 고민하시는 시공 하나에서 열까지 꼼꼼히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